자, 요렇게 제가 뭐 일식 요리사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좀 예쁘게 한번 플레이팅을 해봤습니다. <laughs> 안쪽에 보면은 요렇게 약간 마블링처럼 뭔가 기름기가 껴 있습니다. 딱 봐도 그냥 뱃살이죠. 대길의 대감님들, 오늘도 대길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직까지 제철은 아니지만 십 킬로그램급 대방어가 잡혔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대방어는 한 십이월 정도는 돼야지 이 기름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고소하고 맛도 더 좋은데, 오늘 준비한 이 방어가 과연 맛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구매처는 바다베개라는 사이트고요. 삼백 그램에 만 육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좀 넉넉하게 먹으려고 총 육백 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제가 물기 제거한 다음에 지금 해동지로 감싸놓은 상태입니다. 요놈 오늘 이쁘게 썰어가지고 소주 한 잔 곁들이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깔끔하게 손질해서 필렛으로 보내주기 때문에 아, 먹기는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자체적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숙성을 했는데 굉장히 숙성회 느낌이 나요. 엄청 식감이 쫀득쫀득할 것 같습니다. 요게 뱃살쯤 되는 것 같네요. 그죠? 뱃살들은 좀 이쁘게 칼집을 넣어가지고 한번 썰어보자. 딱 요렇게 하더라고. 뭔가 좀 있어 보이게. 방어는 손질을 하면은 막 손에 기름기가 엄청 많이 묻을 정도로 기름진데 확실히 제철이 아니다 보니까 막 기름기가 많이 묻고 그러진 않네요. 자, 요렇게 제가 뭐 일식 요리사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좀 예쁘게 한번 플레이팅을 해봤습니다. <laughs> 대방어를 한번 먹어봅시다. 여기 제가 뭐 어디가 무슨 부위인지는 잘 몰라요. 근데 우리 대감님들 잘 아시죠? 전문가분들 많으시죠? 보시면 칼집을 이렇게 넣어서 썬 부분은 뱃살이에요. 이 부분은. 이거 말고 나머지는 뭔지 모르겠어, 솔직히. <laughs> 일단은 그래도 제일 맛있는 우리 뱃살 먼저 먹어봐야 안 되겠나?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약간 마블링처럼 뭔가 기름기가 껴 있습니다. 딱 봐도 그냥 뱃살이죠. 생고추냉이를 올려가지고 회간장에 톡톡톡. 아, 고소하다, 고소해. 이게 여러분 자체적으로 이십사 시간을 숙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숙성회 느낌이 확 납니다. 한 잔 따를게요. 꼴꼴꼴꼴. 음. 이 맛있는 거 먹고 한 잔 안 할 수가 없네요. 갑시다. 시원하게. 똑딱. 아, 엄청 느끼하진 않는데 아, 나름 고소하면서 담백하네요. 뱃살이. 뱃살이 이렇게 담백하면은 나머지 애들은 어떻단 말이지? 얘가 무슨 부위일까요? 등살이에요? 가슴살이에요? 하시는데 요거는 그러면 초장에 한번 찍어 먹어볼까? 초장을 턱 턱 턱.
음. 식감이 아삭아삭하면서 씹으면 씹을수록 녹아서 약간 없어진다. 아우, 이거 식감이 굉장히 좋네요, 방어. 아, 또 방어는 묵은지랑 먹어야 됩니까? 아, 묵은지를 좀 가져올까요? 등살은 딱 요 묵은지에다가 사가지고, 하, 묵은지 막 지대로 익었네, 지대로 익었어. 이 정도면 진짜 A급 묵은지 아닙니까? 음. 아, 소주 각이다, 각. 꼴꼴꼴꼴. 야, 이거 묵은지랑 먹으니까 조화가 상당히 좋네요. 하, 일단 한잔 합시다. 시원하게. 떡딱. 아, 묵은지의 그 감칠맛 때문에 방어의 맛이 진짜 두 배까지는 아니고 한 일 점 이삼 배 정도는 진짜 맛있어지네요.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참치 먹을 때 보면 김에 싸 먹잖아요. 그래서 방어도 김에 싸 먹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준비는 해봤거든요. 요번에 또 안 먹어본, 먹은 부위로. 어, 얘는 뭐지? 여러분 얘는 지금까지 먹었던 거랑 뭔가 좀 색깔도 다르고 질감도 달라 보이지 않나요? 약간 고등어로 치면은 그 진갈색 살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먹어볼게요. 음. 일단 이거 식감보다 방금 그 김에다가 싼 한 쌈 있잖아요. 와사비, 초생강 뭐 요것저것 조금 조금씩 넣었는데 조합이 너무 좋다. 와, 입안이 상쾌하면서 맛있네. 와, <laughs> 한잔 합시다. 시원하게. 떡딱. 아, 오늘 소주 안주 지대로 준비했습니다. 진짜 지대로. 방어랑 참치랑 맛 차이가 어떻게 나나요 하시는데, 방어 같은 경우에는 참치와 고등어 회의 중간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살이 적당히 단단하면서 적당히 기름지고 적당히 고소합니다. 근데 진짜 소방어, 중방어보다 대방어를 무조건 드셔야 되는 게, 대방어가 진짜 맛있어요. 소방어, 중방어랑은 클래스가 달라. 이 세계의 클래스가 아니야. <laughs> 이건 뭐 대방어 육백 그램 시켰는데 이것저것 막 부위별로 막 다 준다, 그죠? 희한하다. 이게 약간 좀 경상도 스타일인가요? 쌈장에다가 참기름 통깨 이렇게 넣어가지고 만든 소스인데 쌈장에 탁 찍어가지고. 아, 이거 맛있네. 음, 이거 맛있네. 이 정도 부위별로 다 맛을 봤으면은, 아, 요 부위는 요런 맛이 나고 요 부위는 요런 맛이 나고 뭐가 더 맛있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냥 다 맛있는데요? <laughs> 내 입맛이 이상한 건가? 그냥 다 맛있어, 다. 음, 술안주 지대로네. 이 진짜 육백 그램이면은 두세 명이서 소주 진짜 찌하게 먹을 수 있는 양인 것 같습니다. 한잔합시다. 시원하게. 떡딱.
아, 우리 또 대강들 초장에 찍어달라고 하는데 요거 레몬즙을 좀 한번 뿌려볼까? 이거 레몬즙은 막 미리 뿌려놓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살이 엄청 퍽퍽해져요. 상큼하게 한번 먹어봅시다. 상큼하게 터져볼래?
상큼하게 터져볼래?
<laughs> 초장 찍어서 한 입 먹어서 뭐다? 소주다. <laughs> 꼴꼴꼴꼴. 아우, 갑시다. 시원하게. 또 아. 여러분, 요거 방어도 타다키로 해가지고 먹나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제가 오늘 해보려고 한 줄 준비는 했거든요. 이게 미리 좀 덩어리로 칼집을 넣어놨어요. 찢어보겠습니다. 파이어! 아따, 일단 비주얼은 상당히 좋네요. 잘 익고 있습니다. 아, 나름 비주얼 괜찮은데 이거? 뭔가 좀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laughs> 아우, 잘 익힌 것 같다. 타다키. 간장에 고추냉이 싹 돌아가. 음, 고등어를 좀 익혔을 때 나는 그 향이 나요. 이거 해가지고 초밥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오. 자, 여러분, 오늘은 아직 철은 아니지만 대방어를 한번 주문해서 맛있게 먹어봤는데 역시 방어는 방어입니다. 특히 방어 같은 경우에는 좀 십 킬로그램급 이상 돼야지 진짜 좀 먹을만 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에 더 맛있고 더 재밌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 아, 이제 이 차 소통 방송하면서 맛있는 방어 섭취하겠습니다. 섭취. <laughs>